보니까 이거 무슨 원리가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laughs> 이거 보면은 여기서 가운데서 출발해서 이거 그거 있는데 무슨 일본 그 앱 게임인데 나중에 내가 링크 보내줄게요. 이거 단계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어요. 한부 끓이기 하기에.
아,
알아요? 재밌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일본 애들이 이런 걸 잘 만들어요. 어쨌든 얘 보면은 얘가 이렇게 하면은 여기로 이렇게 갈 수가 없네요, 지금.
네.
그리고 이쪽으로 출발하게 되면 이쪽으로 가면서 막히게 되니까 무조건 얘는 방향이 이쪽으로 나가면서 와야 되는데 그러면 얘가 또 이쪽에서 이렇게 막히게 돼서 안 되네요. 그러니까 없네요. 생각보다 간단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1번만 잘 따지면 되겠네요. 1번에다가 곱하기 4만 하면 되는 거니까.
5번. 5번도 있잖아요, 가운데.
가운데 출발해도 돼요? 아, 그렇구나. 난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아,
<laughs> 자, 그러네요. 5번도 있네요. 근데 5번은 아, 이렇게밖에 안 되는구나. 그리고 그러니까
사면으로 이렇게.
그쵸. 그러면은 4개밖에 없네요. 5번에선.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아, 근데 반대 방향도 있으니까 8개네요.
네.
따라왔나요? 한번 해볼까요 다시? 그러니까 이렇게 돌고 아니면 이렇게 돌고.
네. 6번. 네.
그러니까 그리고 6번도 이렇게 돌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돌거나.
네.
그러니까 8개 플러스 1번 잡으러 갈게요.
네.
1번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자기 오른쪽으로 가서 이런 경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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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잠깐만요. 그러면은 지금 3번으로 갔던 경우죠. 끝까지 3번으로 밀고 갔다가 이렇게 아까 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도 되는 거고
이렇게.
어떻게요?
골뱅이 이렇게.
그렇죠. 골뱅이 모양으로 아예 돌아가도 되는 거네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한 개 몇 개 확보된 거죠? 2번 가는 거 이렇게 한 개 하고 그 다음에 써놓을 걸 그랬네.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렇게 플러스 1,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아니면 하이 말대로 골뱅이 모양으로 하는 거니까 플러스 2 해서 총 4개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 일단 오른쪽으로 빠지는 건 끝났어요. 오른쪽으로 빠지는 건 끝났고 4개 4 플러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빠지는 건 끝났고 이제 밑쪽으로 빠지는 건데 똑같죠?
네 개, 네. 네.
어차피 똑같아요. 그러면 플러스 4개. 그러면은
8개. 곱하기 4개.
32에다가 답은 40까지.
아, 네.
됐죠?